성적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공부랑 관련해서 대화 자체, 소통 자체를 거부하는 남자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알아서 할게. 생각해 볼게.
이거 대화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두 문장을 하는 거면 <laughs> 네, 이제 공부 얘기로는 사실 소통은 힘들어요.
두 문장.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엄마가 포기할 부분은 포기하고 우리나라에서 아들을 낳았어요.
주의사항을 좀 얘기해. 네, 네.
그 아들을 사춘기 중고등학교까지 다 하고 입시까지 마쳤어요.
네.
저는 나라에서 상을 줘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 다음 사연은 원하는 대로 가장님께서 7월 26일 날 올려주신 사연인 것 같고요.
음.
이것도 좀 오래됐죠? 오래됐고 이 사연을 제가 7월 그 월간 상담소 하려고 쭉 갔는데 이제 보자마자 답이 없어서 <laughs> 일단 뺐어요. 그때 당시에는 도저히 우리가 할 수가 없는 사연이라.
음. 음.
제목이 뭐냐면 우와 아들? 남자? 둘째? 사춘기는 속 터짐의 연속이네요. 라는 제목입니다.
음.
자, 이 사연은 조금 기니까 제가 빨리 읽어볼게요.
네.
교수분께서 이제 두 분이신가 봐요. 아들, 딸이 있는데 이제 첫째가 딸, 둘째가 이제 아들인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딸은 싸우기도 하고 그래도 얘기라도 해서 같이 고민하고 의견을 나눴는데 둘째라 그런가 점점점. 남자아이 고1 아들은 입을 닫아버리고 알아서 할게, 생각해볼게. 이거는 홍프로님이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알아서 할게. 알았어, 내가 생각해 볼게. 이런 느낌일까요?
아, 요 느낌이죠.
아.
네.
이 두 마디로 끝이네요. 다른 건 대답도 안 하고 해맑은 눈으로 빤히 쳐다보고 입을 안 열어요. 어떤 방법을 써도 통하지 않아서 저도 최소한의 얘기만 하고 약간은 냉정하게 대하고 있는데 자기도 눈치가 있는지 조심은 하는 것 같은데 공부 얘기는 절대 안 하고 정시로 가야 하니 수시는 포기한다는 뉘앙스고 너무 답답해요. 고등학교 3학년 누나 신경 쓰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유유. 예를 들어 12시까지 자고 학원 갔다 또 자고 그나마 과학은 5등급이라 학원이나 과외하자니까 또 입국 닷. 수학은 4등급, 국어는 4등급, 영어는 1등급. 얘 왜 이럴까요?
음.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남자아이고요. 성적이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국어 수학이 다 4등급이고 영어만 1등급, 과학은 5등급. 아이는 스스로 막 수시 안 한다. 그냥 난 정시로 갈 거다. 이렇게 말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뭐 성적도 성적이지만 지금 어머님이 되게 답답하신 게 뭐냐면 이 소통이 어려운 거야. 예, 첫째는 뭐 어쨌든 말이라도 서로 하면서 뭐 풀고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이렇게 말이라도 했는데 얘는 공부도 안 하면서 공부 관련된 얘기를 하면 다시 한번 해주시죠.
알아서 할게. 생각해 볼게.
<laughs> 요렇게 퉁치고 자꾸 넘어가니까 미치는 거지 어머님 입장에서. 예, 그래서 성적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공부랑 관련해서 대화 자체, 소통 자체를 거부하는 남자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오늘의 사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분도 약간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아들, 딸을 다 키워보셨으니까.
네.
예, 저는 이해는 사실 되거든요. 저도 약간 이런 아들 스타일이라.
그러니까 아들이 사실 엄마랑 그렇게 수다 떨고 막 미주알고주알 하는 아들이 있나요?
아들이 원래 이래 다.
그러니까 거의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물론 이제 성인이 되거나 어릴 때는 하는데
네네네. 네.
네.
이 중고등학교 때 저는 이거 사연 읽으면서 아까 홍프로님 연기하신 그 알아서 할게
그렇죠, 그렇죠.
알아서 할게.
생각해 이거 대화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네, 이렇게 네, 네.
이게 대화하는 거예요?
이 정도
아, 그래?
보통은 네, 네,
뉘앙스면 그래도 좀 긍정적이다.
아, 그래요?
대화하는 거예요.
네.
왜냐면 대부분은 다 아니 진짜 이거 여기서 끝나거든요. 대부분의 남자아이들이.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두 문장을 하는 거면 <laughs> 네.
<laughs> 두 문장.
그리고 심지어 공부에 대한 얘기도 안 했다고 했는데 했잖아요. 얘는 수시는 자긴 못 갈 것 같다. 정시를 가야 한다.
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정도. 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본인도 답답한 거예요. 왜냐하면 성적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 5등급, 4등급.
아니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얘 지금 공부에 아무 관심도 없는 것 같고 뭐 문제 해결 의지가 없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야?
제가 볼 때는 공부에 관심이 없는 아이는 아닌 것 같고, 네네네.
영어 1등급인데요?
그냥 하는데 성적이 안 나온 거야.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데 분명히 엄마는 엄청 잔소리를 할 거란 말이에요.
아,
왜냐면 애가 대화를 안 한다고 생각하니까 계속 너 이랬어 저랬어 뭐 했어 공부했어 했어 뭐 이렇게 다다다다 나가니까 애는 그냥 그게 싫은 거야.
아, 그치, 그치. 예. 어.
엄마랑 대화하기가.
그리고 느낌에 누나가 공부를 잘해.
네.
누나가
아,
아, 이게
공부를 잘하고,
누나 위에.
어머님들의 눈으로 이게
네. 그래서
네.
보이는구나.
저는 이 엄마의 모습이 너무 보이더라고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엄마의 행동이 아이를 굉장히 힘들게 만들어서 아이는 그거를 차단하는데 이 아이는 생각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데 지금 제대로 안 나오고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는 또 1등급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그 공부의 맛을 또 아는 아이일 거예요. 1등급을
1등급이
네.
받아봤으니까.
있으면, 예, 네네.
그래서 얘는 지금 12시까지 자고 학원 갔다 와서 또 자고 엄마 눈에는 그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얘는 학원을 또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고 성적이 잘 안 나오고 그런 거에 이제 본인이 속상하니까 벌써 고2인데 수시로는 못 간다고 이제 본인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이미 등급이 나와서.
네네네. 소통이 아예 안 된다고 어머님은 이제 딸이랑 비교하니까 첫째가
네. 네, 네,
그렇죠.
딸이었으니까 막
네.
네.
답답해 하시는데 죄송합니다.
네. 네.
아드님을 여러 번 키워 <laughs> 두 분이 봤을 때는 야, 이 정도면 소통하는 건데?
네. 네, 네. 소통하는 거예요. 두 문장 정도로. 이게 생각해볼게.
아, 그래요?
이거는 엄마가 엄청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막 다다다다다다 하니까 알았어.
아, 아,
생각해볼게. 이렇게 대답을 하자. 대부분의 아이들은 응, 아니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는 <laughs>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보면서 이 아이는 컨설팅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오히려 좀 전문가로서 얘가 의지가 분명히 있다.
네네네. 네, 전문가. 의지 있어 보여요, 저는.
윤희 선생님 보기에는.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래서 네, 오히려 엄마가 아닌
아, 그래요? 아, 네네.
그렇죠.
선생님이나 컨설턴트 분이 좀 공부 이야기도 하고 많이 이렇게 학습적인 거에 좀 나누면서 하면 이 아이는 분명히 소통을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3자가. 예. 네네. 네. 음.
네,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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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멘토라든지 예, 이런 제3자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송인영 선생님도 그럼 마찬가지 의견인 거예요?
예, 그 마찬가지 의견인데 대부분의 고등학생 남학생들이 이렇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네네.
예.
사실 저는 이제 좀 심했어요.
엄마하고 소통이 안 돼요.
네, 저는 부모님이랑 소통을 진짜 못했었어요. 그때 사춘기도 좀 늦게 오고 그래서 거의 부모님이랑 대화도 거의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상황이 저는 조금 더 이제 와닿긴 한데 홍프로님도 그랬어요?
학교 갔다 오면은 가방 이제 던져놓고 한마디 하죠.
네. 놓고 네.
그래서
인사.
다녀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예.
알아들었어요, 저는.
네.
예.
<laughs> 알아들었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방에 안 나오고.
아.
네.
왜냐면은 <laughs> 할 말이 없잖아.
없죠.
왜냐면은 어른들과 얘기하는 건 기본적으로 혼나는 거란 말이야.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잔소리야.
혼나는 거야.
예, 예.
잔소리니까.
오죽 그랬으면 알아서 한다고 하겠어요, 애가.
음.
아, 참견하지 말란 소리잖아요, 지금.
전교 1등 말고는 모든 청소년기의 대화의 주제는 성적 향상이에요.
아.
맞아요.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성적 더 올려라. 이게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지.
그냥 그 얘기를 하기 싫은 거야. 네.
맞아요. 예.
엄마와는 하기 싫은 거예요.
거기다가 혹시나 이제 어머님이 성격이 말씀이 많으신 분이다.
네네네.
그러면 매일매일 똑같은 얘기 들어야 돼.
그렇죠. 맞아요.
그 똑같은 얘기는 뭐냐면 나는 성적상 수시가 좀 낮고 정시가 잘 나오니까 정시가 가는 게 어때라는 게 내 의견인데
정답.
네네네.
어머님 내 의견 듣는 도중에 야, 너 잠깐 잘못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야, 수시가 지금 70%야.
네가 지금 한 달 공부하는 수시도 못하는데 네가 그 어려운 정시를 하겠다고 부터 해가지고 네가 왜 수시를 해야 되는지
N수생 들어온대. 예, 예. 아.
음.
정시가 얼마나 어려운지 수시를 놓으면 안 되는지 얘기를 했어요. 막 몇십 분 동안 했어. 그 아이가 생각해볼게 알았어.
아, 그게 그 맥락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끝났어. 끝났는데 그 다음날 학교 갔다 왔어.
네.
근데 애 학교 갔다 왔는데 어머니는 말 상대가 없잖아요.
또 해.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얘가 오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뭐 왔어. 아, 잠깐 앉아봐라. 앉아봐라. 그래서 왜? 앉아봤어. 얘기하는 거야. 어제 했던 거 조금 더 디테일한 예를 들어서 옆집 사례, 뭐 뒷집 사례, 언니 오빠 사례 막 하면서 얘기를 막 한 거야.
음.
그 논리는 똑같아. 네가 지금 수시가 아니라 정시 올인하는 게 좀 엄마 생각 아닌 것 같아.
예, 예.
수시도 열심히 하는 게 어떻겠니? 라는 그 논리야. 그러니까 이게 한 수십 번 반복이 되면서 이 상황까지 오는 게 아닌가?
예.
물론 제가 이제 그 정확한 상황은 모르고 아이 얘기도 들어보지 않았지만 그렇게 흘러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하나 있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저도 이 사연 읽으면서 느낀 게 원하는 대로 가장님께서 아들이 첫째였으면 이렇게 고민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딸이 첫째고 아마 딸이라는 소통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아, 비교가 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딸들은 얘기 확실히 많이 하죠.
네,
그래도 본인
음음.
네,
스트레스 받은 얘기서부터
네네.
네, 맞아요.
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이 둘째는 이제 정반대 성향이니까 굉장히 당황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두 분도 지금 성향이 다 다른가요, 아들 딸이?
비교가 되고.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게요.
네.
아들이 좀 딸 같은 아들이거든요.
아, 좀 딸 같은 아들이 나왔구나.
예. 그래서 사실은 주변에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면서도 공감은 못했어요.
그럼 좋지.
공감이 안 됐어요.
박윤희 선생님 아드님.
옆집? 네.
옆집 아들. 야, 옆집 아들이에요.
<laughs> 저희는 그냥 단답형.
옆집 아들.
제가 잘 알죠. 그러니까 아들을 키우면서 얼마나 그 답답한 마음이, 예, 어머니도 아는데 이제 공부 얘기로는 사실 소통은 힘들어요.
아. 네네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엄마가 포기할 부분은 포기하고, 네.
근데 아까는 이제 어머님이 좀 주관과 뚜렷한 방향성을 갖고 좀 끌고 나가야 되는 게 맞다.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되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아들을 낳았어요.
주의사항을 좀 네네.
그 아들을 사춘기 중고등학교까지 다 하고 입시까지 마쳤어요.
네.
저는 나라에서 상을 줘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laughs> 네, 진짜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네네.
음.
진짜 이게 힘든 시간이 되게 많잖아요. 제 주변에 아들 가진 어머님들 다 진짜 이게 공감대가 형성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예.
진짜 속상하고 힘든 순간도 너무 많고,
네.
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아마 남녀의 차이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많아요.
음.
아, 실제로 많이 그런 걸 느끼셨어요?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너무 많이 느꼈고, 그러니까 그 속을 알 수 없는 거죠.
속을 알 수가 없다.
네, 네. 왜 말을 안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왜 말을 안 하느냐?
예, 예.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많은데.
근데 아마 선생님은 굉장히 성취지향적인 사람일 거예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근데 애는 아닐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안 맞는 거죠.
네.
엄마랑 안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안 맞는 경우는 더 힘들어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박윤희 선생님의 옆집 아이가 이게 힘들 때 그 집 어머님은 어떻게 그거를 극복하셨는지.
네. 네, 네. 네. 아, 사춘기가 이제 사춘기가 왔으니까 사춘기 때가 너무 힘들었죠.
어떻게 해야 될까?
그때 빼고는 사실 그렇게 힘든 순간은 없었는데 이거는 뭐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그 엄마로서 아까 홍프로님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잘하시지 할 정도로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네네.
내 얘기는 누가 들어줘 진짜. 이게 진짜 하루에도 엄청 많은 그게 그러니까 나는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지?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엄마들끼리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위로도 받고
음.
네.
너는 그랬어, 야 나는 이랬어 이러면서 막 서로의 그런 이야기도 해주고 시간이 또 지나면 해결이 될 거야 막 이런 순간도 있고 정말 힘들어요.
그렇다. 아, 참, 이게 어렵다, 어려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도 지금 지나고 보면 또 다 소중한 추억이 맞고 네 그렇게
음.
네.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는데
되고 또 네.
네네네.
그동안 이제 아이들 가르쳐 보면서 어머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이런 아들들을 보고 어머님들이 한마디로 하는 게 있어요. 도대체가 말귀를 안 들어 처먹는다고.
도대체가 말귀를 안 참.
딱 그거죠.
그러니까 귀가 있는데 자기
네.
귀를 닫고 있는 거지.
생각에 막서 뭘 막 하는데 엄마가 보기엔 딱 보기에는 비효율적이고 저거 뭔가 이상한데 얘기하면은 신경질 부리고 짜증내고 알아서 하겠다 그러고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서
속이 터지는 거죠.
속이 터져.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일단은 네네네. 예, 그래서요. 네.
108배 말고 막 3000배 같은 거 하잖아.
네.
되게 힘들거든요. 그 물어봐서 왜 하냐고. 몸이 힘든 게 낫대.
피곤해서 골아 떨어져야 돼.
몸이 정신적으로 <laughs> 이게 맨정신으로 아이를 보면은 살 수가 없대.
맞아요.
심한 경우에 그렇게까지 이제 갈등이 생긴다.
저는 매주 수요일에 어머니 기도회 가서 1시간씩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매주 금요일 날 모임을 가지고 네.
금요일이었어요? 전 수요일이었어요.
네. 금요일 날.
그렇게라도 풀어야지. 안 풀면은 진짜 이거
네.
네.
병 걸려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어머니 기도회.
아, 어머니 기도 교회마다 있어요.
그럼요.
뭐 하는
수요일 오전에 가서
네, 기도회.
네네.
어머님들 기도회라고 네, 좋은 말씀도 듣고 강사분도 오시고 네.
네. 그와 관련된 말씀을 듣고 또 이제 통성 기도를 하는 거죠.
네. 치유를 받는 거예요. 네.
잔잔한 음악 속에서. 그래서 아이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 주님 내 아이를 구원해 주세요 하면서 이제 우는 거죠.
그렇구나. 막 저도 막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맞아요. 그런 시절을 다 아이를 키우면 그쵸. 예, 하고 아이의 그런 스트레스를 또 내가 눈으로 보면서
네.
네.
이제 나도 답답하고 힘든 순간이 많은데 이해가 되죠. 안 되는 게 아닌데 또 어쩔 수 없이 생활을 살아야 되고 그쵸. 예, 그리고 네.
어머님들의 마음을 제가 조금 이제
네.
네.
근데 애들이요 엄마 마음을 너무너무 잘 읽어요. 걔네들이 티를 안 내고 표를 안 냈을 뿐이지 엄마가 굉장히 힘들고 엄마가 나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 많고 막 그걸 벌써 다 읽어요.
그래요?
알아요.
알아요, 또?
네. 그래서 그거를
난 몰랐던 것 같은데. <laughs> 어머니.
사실은 그거를 전달해 주는 것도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요, 솔직히. 서로 다 알아요.
알겠습니다.
힘든 거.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은 네.
저는 이 학생은 조금 전문가
전문가를 한번
네.
엄마와 계속 공부 얘기를 하지 말고 이 어머니 엄청 공부 얘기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네. 계속 여기 학원, 너 그럼 5등급이니까 학원하자, 과외하자 막 이렇게 얘기하고 알아서 할게. 제발 제발 그만 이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학생이 또 컨설턴트 분하고는 또 소통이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하니쌤은 진짜 얘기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아이가 오면 진짜 <laughs> 정말 이렇게 진짜 또 다른 모습이에요.
자꾸 제 얘기를 하세요. 자, 어쨌든 간에 네.
그래서 그런 식의 이제 컨설팅을 받으면 또 아이가 이렇게 속에 쌓였던 이야기도 풀고 또 엄마는
네.
네.
그걸 지켜보면 아, 내 아이에 대해서 조금 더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송인영 선생님의 어떤 뭐 해결책이랄까 이 상황에 대한
네. 저는 그냥 멘토 형이나 뭐 이런 제3자가 좀 네, 네.
제3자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확실히. 어머님도 힘들고 하니까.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소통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 이해를 못해. 일단 내가 신체 심리적으로 안정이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돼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것도 다 극복이 됩니다.
엄마가 웃어야 집안이 행복해요.
네. 맞아요. 예.
아, 그렇습니까?
엄마의 네네. 엄마가 힘든 모습을 보이면 진짜 온 집안이 다 다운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것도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 또 명언 나오네, 오늘.
그래서 어떻게든 네.
그러니 더 힘들지.
그러니까 내가 힘든 일이 있으면 나 혼자 이렇게 삭히고 다시 인제
이거 좀 심각하네. 어머님들이 스트레스나 이런 게 제가 생각했던 수준은 조금 많이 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두 분 말씀을 직접 들어보니까.
아 그럼요. 진짜 많이.
아, 알겠습니다.
사람 나름이겠지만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저도요.
예.
아니 제 주변에 다 똑같아요. 아이를 키우면서 안 힘들다고 하는 분은 못 봤어요, 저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힘내시고 원래 남자아이가 이렇다고 하니까 좀 너무 떠붙이듯이 하는 것보다는 소통이 어려울 땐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엄마는 한 발짝 조금 네네네.
자, 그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